안녕하십니까. 국일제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국일제지의 이 최우식 대표가 과연 좀 일탈이 있는데 일탈에 대한 내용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좀 아픈 추억이죠. 이걸 뭐 한 수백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일단 주식담보대출을 미공시한 걸 대부업체한테 돈을 빌리고 그 돈을 일단 자기가 현금을 이제 받았죠. 근데 이 대부업체한테 어떤 조건을 제시했겠죠. 자, 주식이 얼마 정도 이하가 되면은 매도해라. 이런 식으로 과연 대부업체는 1,800원. 아, 이거 엄청난 가격대예요. 거의 2,000억 정도 이상 됐었대죠, 시총이. 그러니까 마음 놓고 주식을 팔아버린 거죠. 자, 나는 200억을 일단 빌려줬으니까 200억치 주식을 팔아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한 거죠. 최우식 대표는 지금 뭐 한 200억 정도의 현금을 갖고 나머지 주식은 대부업체가 팔았다. 그 다음에 경영권 허위 매각 공시, 뭐 DK1, 여기도 뭐 굉장히 뭐 이런 걸로 주식을 또 팔았죠. 자, 이 가격대가 아이러니하게도 거의 1,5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뭐 시총이 대부분 2천억 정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2천억 정도나 아마 1,500억 정도 이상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이 시총이 중요해요. 지금은 한 1,500억 정도가 이 가격대니까. 자, 그리고 또 미공개 정보 이용으로 인해서 주식을 거래했다. 이 과연 1,300원대 뭐 이상 이 가격대에서 거의 다 던졌다는 거죠. 근데 지금 800원이 됐단 말이에요. 참, 상당히 힘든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최우식 대표의 이런 일탈로 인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 국일제지 최 대표, 전 대표죠. 지분이 5.69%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걸 이제 800원으로 계산을 했을 때 지금 거래가 정지당했으니까 이 700만 주 정도 되네요. 이것을 곱하기 해보니까 800원에 곱하기 해보니까 58억 정도 돼요. 아, 이게 지금 1,600원 되면은 거의 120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58억을 왜 5.69%를 1,300원대에 던졌으면은 거의 뭐 한 120억 정도는 돈을 더 챙길 수 있었는데 왜 이걸 안 던졌는지 참, 이것도 미스테리라고 볼 수가 있죠. 그 얄팍한 꼼수를 둔 거예요. 이 최 대표가. 어떻게? 지분 5% 정도의 가지고 있으면 이 컴퍼니에 대해서 경영권에 참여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최대 주주가 된다는 거죠. 최대 주주가 되면 무엇을 할 수가 있다? 그 기업의 자산을 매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얄팍한 꼼수. 지금 2023년도에 지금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다가 인구를 싣고 간대요. 한 100명 정도.
그런 시대인데 지금 이런 얄팍한 꼼수를 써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최 대표가 갖고 있는 주식은 전량 소각 처리한다. 대단한 겁니다. 이 주식이 또 여러 가지 방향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가게 되면 이게 다 개인들의 우리 소액주주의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을 아예 소각 처리한 58억을 태워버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58억. 엄청난 금액이죠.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우리 소액주주들한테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최 대표는 지금 거의 뭐 3분기에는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4분기에는 최대 주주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슨 인생 뭐 망가진 사람처럼 취급받는 이 사회 구조가 사실 좀 약자한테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약자한테 잘 안 가요. 원래 좀 강자한테 힘을 실어주는 그런 사회 구조가 우리 대한민국에 많이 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소액주주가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다. 그럼 우리가 좀 해결하는 그런 방법을 좀 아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2023년 3월 이전에 이 거래가 됐을 때 과연 국일제지의 이 자산이 얼마 정도 되냐는 것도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런 것들의 이 기본 이 바탕이 있어야 이 배팅하는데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산 한 680억 정도 됐다. 한 700억 정도 이 국일제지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 거래 정지 이후 국일제지가 부동산을 갖고 있어서 가격이 더 올라갔어요. 거의 한 800억 이상, 850억 정도 된다. 그러니까 뭐 한 150억 정도가 이 한 6개월에서 한 1년 사이에 자산이 올라갔다는 거죠. 그것은 이제 부동산 시세나 물가 상승률 뭐 여러 가지 등등 해서 올라갔다는 거죠. 제가 뭐 주구장창 말했던 이 부동산 가치가 한 1,000억 이상 될 것이다. 그리고 미래 가치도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국일제지가 지금 거의 뭐 수도권이죠. 경기도 용인이 하면 그 땅값만 해도 한 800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산 쪽에서 굉장히 많은, 아산도 실질적으로 이제 뭐 지하철부터 시작해갖고 더 많은 활성화가 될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 뭐 자산이 좋다. 요것을 지금 IB 투자은행에서는 좀 변제율과 뭐 기업의 정상화에 집중해야 되는데, 어떤 얘기냐면 부채가 한 450억이다. 근데 자산이 850억이다. 그러면은 한 400억 정도가 돈이 남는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400억 정도의 돈이 남기 때문에 빚을 다 갚아도 400억. 그러니까 제가 빚이 1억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1억 5천 정도의 돈이 있다는 거죠. 그 1억을 갚아도 5천만 원이 있으니까 요 권리는 바로 누구한테 있다? 소액주주한테 있다. 국일제지에. 소액주주한테 이 삼라마이다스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어디에 간다? 이런 서류들이 바로 한국거래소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거래소에서 평가를 한다는 거죠. 여기서 평가를 못하면 거래 재개가 안 돼요. 그래서 삼라마이다스가 이것을 굉장히 지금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거래 재개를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이 갭 형상이 한 400억에서 500억 정도의 이 가치를 갖고 있다. 지금 국일제지가 이게 IB투자은행에서 지금 많은 것들을 파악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산이 많다. 제가 빚이 1억이 있어도 내 가진 자산이 1억 5천이니까 1억을 갚아도 저한테 5천만 원이 있는데 이 5천만 원은 나에게 투자한 소액주주한테 있다는 거죠. 채권단은 이제 끝난 거죠. 이제 커팅 된 거죠. 그 다음에 소액주주한테 이 권리를 5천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요것을 지금 제3자 유상증자 또는 감자 이런 표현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요것을 지금 가장 문제가 있다. 이제 볼 수가 있죠. 요걸 해결을 어떻게 하냐. 우리한테 득이 되냐 안 되냐. 거기서 시총이 1,000억 정도를 유지해주면 아주 좋다. 이 최우식 대표의 일탈로 인해서 최우식 대표는 60억이 그냥 날아가고 국일제지하고 아무 관련이 없다. 왜 아무 관련이 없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 관련? 국일제지는 이 국일페이퍼 이거 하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무엇을 갖고 있다? 국일그래핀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게 충남 아산에 갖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 아산이 지금 거의 뭐 지금 조금만 더 발전하면 이게 수도권이 될 수도 있어요. 부동산 가격이 뭐 금싸라기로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건 정부 정책에 따라 틀릴 수도 있는 거고. 이 지금 국일제지가 지금 자회사도 갖고 있는 이 회사를 한 방에 지금 최 대표는 날렸다. 120억, 100억 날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국일 그래핀은 지금 69억 정도의 자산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IB투자은행에서는 이 채무 변제율, 기업의 정상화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삼라마이다스가 어떻게 지금 국일제지를 작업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엇이 중요하다? 삼라마이다스는 채권자들에게 450억의 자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이냐, 이게 거의 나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제3자 유상 증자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걸로 이용해서 빚을 갖고 450억을 그다음에 기업을 정상화시킨다는 거죠. 그 다음에 거래 재개를 하는데 한국 이 거래소에다가 많은 페이퍼를 접수를 해야 된다. 거기에서 보고 평가를 한다는 거죠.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지금 삼라마이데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시면 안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